안녕하세요. 박석재 천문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천문역사 스페셜 카테고리 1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책 하늘의 역사 6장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 책 그 6장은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4번째 강좌로 시작됩니다. 그때 제가 내행성, 즉 지구보다 안쪽에 있는 수성과 금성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수성은 해로부터 28도, 금성은 48도 이상 떨어질 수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가장 멀리 떨어지는 그 각을 최대 이각이다. 천문학자들은 그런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뭐 겁먹지 마세요. 그냥 아, 그런 용어가 있다. 최대 이각, 아, 최대 떨어진 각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실 때 금성은 매일매일 봐도 48도 이상 멀어지진 않더라. 각거리가 48도가 한계더라. 근데 왜 그 48도라는 말이 나왔느냐? 그거는 이게 공전 궤도를 그려보면 지구에서 봤을 때 금성이 해로부터 멀어져 봤자 48도, 요 48도죠. 해 동쪽이든 서쪽이든 48도밖에 더 떨어질 수는 없다. 금성이 예를 들어 여기 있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 있으면 뭐 각도는 더 큽니다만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최대한 멀어져 봐야 48도다. 그게 내행성의 최대 이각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5번째 강좌에서 외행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외행성이 해를 중심으로 지구 반대편에 있을 때, 다른 말로 하면 지구에 가장 가까이 있을 때 우리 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합이라고 하는데 오늘 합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외행성이 충의 위치에 있으면 자정 무렵 남쪽 하늘 높이 있다. 가장 밝게 보인다. 같은 화성이라도 다른 데 있는 화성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그렇게 쭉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행성이 충의 위치에 있을 때는 지구가 외행성을 따라잡을 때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지구의 공전 속도가 외행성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빨리 달리는 차에서 같은 방향으로 느리게 달리는 차를 보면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마찬가지로 행성이 밤하늘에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다가 잠깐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다가 다시 갑니다. 이걸 역행이라고 합니다. 별바라기를 가지고 제가 또 그걸 자세히 안내해 드렸어요. 그 다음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6번째 시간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그 수성, 금성의 최대 이각, 화성, 목성, 토성의 역행 이런 걸 모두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이 천동설 모델이었다. 그래서 프톨레마이오스가 주장한 이래 거의 1400년 동안 의심받지 않고 근세에 이르렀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갈릴레이가 이 조그만 망원경을 가지고 관측을 통해서 지동설이 옳다는 걸 증명했다. 그래서 종교 재판까지 받게 됐다. 그래서 갈릴레이가 재판장을 나오면서 그래도 지구는 돈다 말했다. 여기서 돈다는 것은 지구가 자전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래도 지구는 해를 공전한다. 그 뜻입니다. 즉 지동설이 옳다. 그 뜻입니다. 그 다음에 케플러는 면적 속도 일정의 법칙을 알아냅니다. 티코 브라헤의 관측 그 결과를 면밀히 조사를 하고 또 자기가 관측을 해서 행성들이 원운동하는 것이 아니다. 타원운동을 한다. 그러니까 케플러가 천재입니다. 그 관측 자료를 놓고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성들은 타원운동을 하는데 해에 가까울 때는 이때는 빨리 간다. 이때는 천천히 간다. 왜? 가까울 때는 중력이 강하니까 안 떨어지려고. 그래서 이때는 빨리 가고 천천히 가고 빨리 가고 천천히 가고 빨리 가고 이런 운동을 한다. 그러다 보니까 같은 기간 동안, 예를 들어 같은 한 달 동안 행성이 공전했을 때 그때 그리는 요 부채꼴의 면적은 같다. 이 경우나 이 경우나 같다. 이 경우는 빨리 돌아가고 이 경우는 천천히 돌아갔지만 같은 한 달 동안 그 이동한 그 행성에서 이렇게 그린 부채꼴은 면적이 같다. 이 부분은 빨리 가고 이쪽은 늦게 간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조화의 법칙. 행성의 공전주기를 제곱을 하고요. 공전주기를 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행성의 궤도 반지름을 세제곱을 하면 그 값이 같아진다. 그 대신 단위가 행성의 공전주기는 몇 년이냐. 그 행성의 그 반지름은 지구의 몇 배냐. 그걸 단위를 그걸 써야 됩니다. 그러면 P제곱과 A3승은 같아진다. 나눠보면 다 1임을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정밀한 값을 내면 완전히 1이 돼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뉴턴은 케플러의 그 주장으로부터 수학적으로 중력을 증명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는 만유인력이다. 어디나 다 있는 인력이다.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진 이유나 달이 지구를 공전한 이유가 같다. 하나다. 중력이다. 그런 주장을 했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7번째 시간에서는 태음 태양력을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렸습니다. 태음 태양력은 음력과 양력이 완벽하게 결합된 현재 우리가 쓰는 책력이다. 1년이 360일이고 한 달이 30일이고 음력의 한 달은 29.5일이기 때문에 1년이 354일밖에 안 된다. 그래서 양력의 1년과 11일 차이가 난다. 약 3년에 한 번 윤달을 넣어야 근사하다. 그런데 그걸 정확하게 19년에 7번을 윤달을 넣으면 일치한다. 아주 편하다. 그걸 발견한 사람이 메톤이다. 이 사람은 서기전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라비아 숫자도 없던 때 어떻게 이걸 맞춰봤는지 신기하기 짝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음력의 한 달은 29.53061이고 양력의 한 해는 365.24221인데 그럼 19년은 양력으로 따지면 6939.60181입니다. 근데 음력으로 따지면은 19년이니까 19 곱하기 12 하면 달수가 나오고 윤달이 7번 들어가니까 그건 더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다 이 숫자를 곱하면 신기하게도 소수점 한 자리 밑에 한 자리까지 똑같은 숫자가 나온다. 6939년. 그래서 19년에 7번 윤달을 집어넣으면 양력과 음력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간다. 다른 말로 하면은 19년마다 내 양력 생일과 음력 생일이 똑같은 날이 돌아온다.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해가 안 가시면 다시 그쪽을 자세히 봐주시기 바래요. 네, 그런데 제가 지금 상생방송에서 이 하늘의 역사 시리즈를 강연을 했습니다. 다 방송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은 상생방송에서 하늘의 역사 10부작 중에 6번째 근세 서양의 천문학 르네상스라는 제목으로 5월 22일 날 방송이 됐습니다. 지금 다 유튜브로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지동설 우주관, 중력의 발견, 태음 태양력의 완성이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또 칠판이 있고 그래서 내용이 완벽하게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갖기를 권합니다. 그래야 지식이 완벽하게 자기 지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6부작을 바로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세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